안녕하세요. 윤희쌤의 자궁리셋 한의사 김윤희입니다. 보통 생리통이라고 하면 자궁이 있는 아랫배가 아프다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골반 안쪽에 깊숙한 곳이나 또 난소가 있는 오른쪽, 또 왼쪽 또는 항문 쪽 이렇게 아랫배 외에 의외의 다른 곳이 아프다면 이때 의심해 볼 수 있는 자궁질환이 있는데요. 바로 자궁내막증입니다. 자궁 내막은요, 이렇게 자궁의 안쪽 면을 덮고 있어요. 그래서 생리할 때 이 자궁 내막이 떨어져 나오면서 생리혈로 몸 밖으로 배출이 되는 건데요. 당연히 자궁 내막은 이렇게 자궁 안쪽에만 존재를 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궁 안에 있어야 할 자궁 내막 조직이 이렇게 자궁 밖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자궁 내막증이라고 하는데요. 딱 봐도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겠죠. 자궁 내막 조직이 왜 다른 곳에서 이렇게 나오느냐, 아직 정확히 밝혀진 건 아니지만 생리할 때 생리혈이 이렇게 질을 통해서 배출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 생리혈이 역류하면서 나팔관을 통해서 골반각 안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골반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대부분은 자궁 내막이 있던 자궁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보통은 자신의 면역력에 의해서 제거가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자궁 내막 조직이 이렇게 복강 내에 장기에 들러붙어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생리혈이 역류할 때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노출되는 곳이 난소이다 보니까요. 이 난소에 가장 많이 생겨요. 그리고 난소에 생기는 자궁내막증을 자궁내막종이라고 하지요. 그 다음은 나팔관, 소장이나 대장의 외부 표면, 또 방광과 자궁 사이의 공간, 또 직장과 질 사이의 공간, 직장 근처 항문, 질 주변, 방광 근처 복강안, 이런 곳에 모두 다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궁내막증이 생리통이 심한 이유 설명드릴게요. 이 자궁내막이 남의 집 가서 그냥 조용히 살면 되는데 자꾸 본성이 나오니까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다른 곳에 있는 자궁내막 조직도 똑같은 자궁내막 조직이다 보니까 정상적인 자궁내막 조직과 동일하게 여성 호르몬에 반응을 해요. 생리 전에 부풀고요. 생리할 때 같이 출혈이 생겨서 생리통이 당연히 심해지죠. 일반적인 원발성 생리통은 생리 시작하는 첫째, 둘째 날만 아프고 생리혈이 배출이 되면서 통증이 가라앉게 되는데요. 이 자궁내막증으로 인한 생리통은 생리 전부터 이 조직들이 부풀면서 통증이 시작되고, 월경이 시작되면 자궁내막 조직이 출혈을 생기면서 통증이 있고, 또 월경이 끝나고 나도 해당 부위에 염증과 유착으로 인해서 통증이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자궁질환에 의한 생리통보다도 통증이 더 심하죠. 아주 심한 경우에는요, 진통제로 억제가 안 돼서 응급실에 가서 진경제를 맞아야만 통증이 가라앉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생리통 한약 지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자궁내막증인 경우가 종종 있어요. 자궁내막증 주의사항 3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생리혈이 역류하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생리 중에 성관계라든지 또 과격한 운동은 피해 주시고요. 그 다음은 자궁내막 조직은 호르몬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 자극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음식, 기름진 음식, 스트레스 피해 주시고요. 마지막은 골반각 내의 순환을 도와주기 위해서 꽉 끼는 하의는 피하시고 골반 이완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 다음에는 자궁내막증으로 인한 월경통, 성교통, 골반통을 비롯한 모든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